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핀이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회원가입과 사용 방법 모두 굉장히 간단하니까 저만 따라와 주시고요. 보안 체계가 굉장히 탄탄하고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한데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엄청나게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테더 쿠폰도 지급받으실 수가 있고 입금 시에 추가 금액 제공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고 거래량에 따른 추가금 지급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세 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아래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블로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블로핀에 접속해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퍼즐 당겨서 맞춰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블로핀 로고 눌러서 Identification 눌러서 두 번째 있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하는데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고요. 신분증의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시큐리티 눌러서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신 다음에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구글 오티피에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블로핀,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코드를 다시 돌아와서 구글에 적혀있는 곳에 입력을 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해주시면 보안 인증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입금할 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해 주셔야 하는데 비트겟을 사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에셋 버튼 눌러서 오버뷰 눌러주시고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바로 아래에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비트겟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엑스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에 블로핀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나오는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구글 오티피 코드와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해서 출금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블로핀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다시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우측에 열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되고요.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주시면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창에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볼 텐데 선물 매매에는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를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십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있는 이 네모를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평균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플러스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면 손절가와 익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와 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 좌측 상단에 커런트 포지션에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우측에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카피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어드밴스드 눌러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하시는 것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밑에 있는 티피에스엘 체크박스 체크해서 손절가 비율과 익절가 비율 설정해 주신 다음에 submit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